네, 오늘은 기도학교 7번째 시간으로서 기도를 먼저하라, 이런 주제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에게서 기도를 배우고 있는데요. 복음서에 보면 예수님은 어떤 일을 하시기 전에 또 더 중요한 일을 하시기 전에 꼭 기도를 먼저 하시고 일을 시작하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일을 시작해 놓고 잘 안 되니까 아이고 기도해야 되겠구나, 이게 아닙니다. 일을 하다가 어려워지니까 아이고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하네, 그리고서 기도하신 게 아닙니다. 일하시다가 능력이 딸리니까 아유 하나님 앞에 능력을 구해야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시고 기도하시지 않았습니다. 복음서를 보면 예수님의 삶을 보면 먼저 기도하시고, 일하시기 전에 먼저 기도하시고, 또 기도하시면서 일을 시작하시고, 기도가 먼저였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가장 먼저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누가복음 3장의 말씀, 다른 복음서에서도 예수님이 세례받으신 것이 기록되어 있습니다마는 이 누가복음에는 특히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기도하셨다, 이것이 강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누가복음의 말씀을 읽은 것인데요. 예수님은 세례 받으시면서 기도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예수님이 세례 받으신 것은 이제 예수님이 공생애를 시작하는 거거든요. 그 전까지 30년 동안 갈릴리 나사렛에 계셨습니다. 이제는 메시아로서 공적인 활동을 시작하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에 보내신 메시아로서의 사명을 시작하는 그 아주 중요한 시점입니다. 그 시점에 예수님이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고 그렇게 시작하셨는데, 그때 예수님은 기도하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셨지만, 예수님은 메시아로서 이 땅에 오셨지만, 예수님은 기도로 공생애를 시작하셨다 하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기도하실 때 어떤 은혜의 역사가 나타났습니까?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누가복음 3장 21절에 보니까 기도하실 때에 하늘이 열리며, 하늘이 열렸다고 그랬습니다.
성령이 비둘기 같은 형체로 그 위에 임하시더니 성령이 예수님에게 임했습니다. 그리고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시니라. 하나님께서 내가 너를 사랑한다. 너는 내 아들이다. 내가 너를 기뻐한다. 이렇게 인정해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기도하시고 하늘이 열리는 체험, 그 성령이 임하시고 하나님이 내가 너를 사랑한다, 이렇게 축복의 말씀, 인정하시는 말씀을 듣고서 그렇게 공생애를 시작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공생애를 시작하면서 이 기도로 끝난 게 아닙니다. 예수님이 세례받으신 다음에 그 다음에 무엇을 하셨느냐? 광야에 가셔서 40일 금식 기도를 하시는 것이 성경 말씀에 나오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4장 1절에 보면 예수께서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 요단강에서 돌아오사 광야에서 40일 동안 성령에게 이끌리시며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시더라. 이 모든 날에 아무것도 잡수시지 아니하시니 날수가 다음에 주리신지라 그랬습니다. 예수님께서 40일 동안 금식하며 광야에 계셨다는 겁니다. 40일 금식 기도하시면서 공생애를 준비하셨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또 마귀의 시험을 이겼습니다. 그런데 누가복음 4장 14절에 보면 이렇게 금식 기도를 마치신 다음에 예수께서 성령의 능력으로 갈릴리에 돌아가시니 그 소문이 사방에 퍼졌고 친히 그 여러 회당에서 가르치심에 뭇사람에게 칭송을 받으시더라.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세례받으실 때도 기도하셨고 그리고 40일 금식 기도하시면서 성령의 능력을 받으신 거예요. 여기 14절에 예수께서 성령의 능력으로 갈릴리에 돌아가시니, 금식 기도를 마치시고 성령의 능력으로 이제 갈릴리에 가셔서 거기서 말씀을 가르치시고 병든 자를 고치시고 귀신을 내어쫓으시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에게 칭송을 받으셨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렇게 공생애를 시작하면서 그냥 시작하고 보니까 여러 가지로 부족해서 기도한 게 아닙니다. 기도하시고서 시작하셨다는 겁니다. 이것을 우리가 잘 깨닫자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시작할 때만 기도하신 게 아니라 우리가 자주 이 말씀을 살펴봅니다마는 매일 일하시기 전에 기도하셨다는 것도 알 수가 있습니다. 마가복음 1장 35절에 보면 새벽 아직도 밝기 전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으로 가사 거기서 기도하시더니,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새벽 아직도 밝기 전에 어두울 때 예수님은 한적한 곳으로 가셔서 거기서 기도하셨다 그랬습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오늘 하루에 예수님이 감당해야 될 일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나가서 말씀을 전하시기도 하고 귀신을 내어 쫓기도 하고 또 많은 병자들이 찾아왔습니다. 말씀을 전한다는 것은 그 불신앙의 사람들에게 말씀을 전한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귀신을 내어 쫓는다는 것은 영적인 싸움입니다. 병든 자들을 위해서 기도한다는 것은 이것은 정말 영적인 능력을 베푸는 것입니다. 이것은 굉장한 능력이 필요하고 힘이 드는 일입니다. 이런 여러 가지 일들을 예수님이 감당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은 아침 일찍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면서 하나님의 능력을 공급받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루의 일을 시작하기 전에 예수님은 기도하셨다. 기도를 먼저 하고 하루를 시작하셨다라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제자를 부르시기 전에도 기도하셨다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알 수가 있는데요. 누가복음 6장 12절을 보면 이때에 예수께서 기도하시러 산으로 가사 밤이 새도록 하나님께 기도하시고 밝음에 그 제자들을 부르사 그 중에서 12를 택하여 사도라 칭하셨으니 그랬습니다. 12 제자를 세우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일이었습니까? 예수님이 이제 하늘로 승천하시더라도 예수님의 뒤를 이어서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야 할, 교회를 세워가야 할 이 제자들, 이들을 세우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일입니까? 정말 중요한 일을 해야 하기 때문에 예수님이 어떻게 하셨다고요? 기도하시러 산으로 가사 밤이 새도록 하나님께 기도하시고, 산에 올라가셔서 밤이 새도록 기도하시고 그리고 나서 12 제자를 부르셨다는 것입니다.
제자를 부르는 이 중요한 일을 함에 있어서 예수님은 기도 먼저 하셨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저 제자를 뽑아놓고 나서 뭐가 좀 안 되니까 기도하신 게 아닙니다. 제자를 뽑기 위해서, 제자들을 뽑기 위해서 밤을 새워가며 기도하시고 제자들을 뽑으셨다 하는 것을 말씀을 통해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정말 중요한 것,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기도하셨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기도했다는 것을 우리는 그 겟세마네에서의 기도만을 생각하는데요. 사실은 더 먼저 십자가를 지시는 것을 예수님은 기도로 준비하셨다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알 수가 있는데, 누가복음 9장에 보면 변화산의 사건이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 이 세 명의 제자만 데리고 이 산에 올라가셔서 예수님이 열심히 기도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옷이 아주 희게 변하고 예수님의 용모가 광채가 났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그 기도의 현장에 모세와 엘리야가 내려옵니다. 근데 모세와 엘리야가 내려와서 예수님과 어떤 대화를 나누는가? 거기 누가복음 9장 31절에 보면 영광 중에 나타나서 장차 예수께서 예루살렘에서 별세하실 것을 말할세 그랬습니다. 모세와 엘리야와 함께 별세하실 것, 십자가에서 죽으실 것을 말씀을 나눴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겟세마네 기도 이전부터 벌써 십자가의 사건을 마음에 두시고 이렇게 올라가셔서 간절하게 기도하셨고, 기도하실 때 옷이 변화되고 얼굴이 광채가 나는 그런 체험을 했고, 그리고 나중에 하늘에서 소리가 나기를 이는 내 아들이라, 내 기뻐하는 자라, 저의 말을 들어라, 이렇게 말씀을 들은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미리부터 기도로 준비하셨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잡히시기 전날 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겟세마네 동산에 제자들을 데리고 올라가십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너희들 시험에 들지 않기 위해서 기도해라, 그렇게 말씀하신 다음에 예수님은 좀 제자들과 떨어진 곳에 떨어져서 거기서 간절하게 무릎을 꿇고 기도하셨다. 그러면서 하나님, 이 잔을 내게서 피하게 해주세요. 그렇지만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간절하게 기도했는데 마치 땀방울이 핏방울처럼 그렇게 애써서 땀방울이 핏방울처럼 떨어지도록 그렇게 간절하게 기도하시면서 십자가를 준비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이 기도를 마치고 나서 십자가를 지시고 구원을 완성하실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거기 말씀에 보면 누가복음 22장 43절에 보면 천사가 하늘로부터 예수께 나타나 힘을 돕더라. 이 기도를 통해서 준비하시고 그 준비하는 속에서 천사가 힘을 도왔고, 그래서 예수님은 기도하신 다음에 십자가를 지시고 구원을 완성하셨습니다. 우리에게 죄사함과 구원의 길을 열어주신 것입니다. 자, 이렇게 볼 때 예수님은 이렇게 사역을 시작할 때에도 기도를 먼저 하고 시작하셨고, 또 하루를 시작할 때에도 기도를 먼저 하고 시작하셨고, 제자들을 부르시는 그 중요한 사역을 할 때에도 먼저 기도하고 기도를 먼저 하고 제자들을 부르셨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가장 큰 목적, 십자가를 지심으로 구원을 완성하시는 그 일을 할 때에도 기도를 먼저 하시고 그리고 그 일을 하셨다는 것을, 잘 감당하셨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도를 먼저 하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는 것을 예수님의 삶을 통해서 알 수가 있는데요. 그러면 예수님은 왜 이렇게 모든 일을 할 때 기도를 먼저 하셨을까? 저는 이 누가복음의 그 겟세마네 동산에서의 기도, 그 기도를 읽으면서 그것을 깨달을 수가 있었는데요. 거기서 예수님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시는데 가장 중요한 기도가 무엇이었습니까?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한다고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기도가 단지 겟세마네 동산에서의 기도에만 국한된 것이 아니고 예수님은 모든 삶과 예수님의 사역이 바로 그 기도가 아니었겠는가 생각을 해봅니다.
아버지여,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사역을 시작하면서도 내 모든 이 사역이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매일같이 말씀을 전하고 병든 자를 고치고 그리고 귀신을 내어 쫓고 그러면서 내 뜻이 아니라 아버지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제자들을 부르시면서도 그 제자들을 통해서 내 뜻이 아니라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십자가의 사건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십자가의 사건, 이 사건을 통해서 내 뜻이 아니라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온통 아버지의 뜻, 이 땅에 보내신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신 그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하는 간절한 소망이 있었기 때문에 항상 기도하면서, 기도를 먼저 하면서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평생의 삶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삶이었다. 그걸 어디서 알 수가 있습니까? 요한복음 말씀에 나오죠. 요한복음 말씀에 보면 요한복음 17장 4절에 아버지께서 내게 하라고 주신 일을 내가 이루어 아버지를 이 세상에서 영화롭게 하였사오니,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아버지께서 내게 하라고 주신 일을 내가 이루었다. 그래서 내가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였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이 고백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항상 하나님께서 하라고 하신 일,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사셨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 그것을 위해서 기도하셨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실 때에도 마가복음 6장에 보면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그리고 뭐라고 기도합니까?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그것을 위해서 기도했어요. 그것이 예수님의 기도 제목이었고 제자들에게도 너희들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기도해야 된다. 이것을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렇게 기도를 먼저 하신 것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모든 삶이 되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기도하셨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생각해 본다면 예수님이 기도를 먼저 한 것은 위로부터, 하나님으로부터 능력을 받기 위해서 그랬다. 우리가 그렇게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보세요. 마가복음 9장에 보면 우리가 잘 아는 사건이 있죠. 예수님이 변화산에 올라가셔서 기도하시고 내려오는데 보니까 다른 제자들이 한 귀신 들린 아이를 데리고 온 아버지와 실갱이를 벌이고 있어요. 그 아버지가 얘기합니다. 예수님께, 우리 아들을 좀 고쳐달라고 데리고 왔는데 당신의 제자들이 고쳐주질 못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그 제자들을 보시고서 이 패역하고 믿음이 없는 세대요, 한탄을 하셨어요. 그랬더니 그 아버지가 할 수 있거든 좀 이 아이들을 좀 고쳐주세요. 예수님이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함이 없느니라. 그리고 그 아이를 고쳐서 돌려보냈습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이 굉장히 고민이 많아진 거죠. 왜 우리는 고치지 못했을까? 예수님이 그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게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 앞에 기도해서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지 않으면 이렇게 귀신을 내어 쫓을 수 없고 영적인 싸움에서 이길 수 없다. 이것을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그걸 알고 계셨기 때문에 예수님은 날마다 기도함으로, 어떤 일을 하기 전에 기도하심으로 하나님의 능력을 받고 그리고 그 일을 성공적으로 잘 감당하셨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사실은 예수님의 사역 가운데 가장 힘든 사역이 십자가를 지시는 것 아니겠습니까? 가장 모욕적이고 가장 고통스럽고 죽음에 이르는 아픔을 겪으셔야 되는데 그 고통 앞에서 예수님도 고민하지 않았습니까? 육신을 입고 있기 때문에 고민하셨어요. 그런데 그 사역을 잘 감당하셨습니다. 누가복음 22장 43절에 그 비결이 나오지 않습니까? 천사가 하늘로부터 예수께 나타나 힘을 더하더라. 천사가 하늘로부터 예수께 나타나 힘을 더하더라. 겟세마네 동산에서 간절하게 기도하심으로 힘을 받아서 십자가의 사역을 잘 감당하시고 구원을 완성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 사실을 너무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어떤 일을 하기 전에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서 그 맡은 일들을 성공적으로 잘 감당했다는 것입니다.
기도를 먼저 하신 예수님, 모든 일보다 먼저 기도하고 일하신 예수님. 왜 그랬습니까? 그 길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나타나야 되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기 위해서 기도했고, 예수님은 그 기도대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삶을 사셨습니다. 그리고 또 모든 사역에 능력이 필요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도우심과 하나님의 능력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먼저 기도하시고 능력을 받아서 그 일을 감당하셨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도 기도를 먼저 하자. 일 시작해놓고 안 되니까 기도하려고 하지 말고, 일하다 보니까 막히고 어렵고 그러니까 그제서야 아유 기도라도 해보자 이런 마음으로 기도하지 말고 기도를 먼저 하자. 일하기 전에 먼저 기도하고, 계획을 세울 때 먼저 기도하고, 그리고 하루를 시작하기 전에 먼저 하루를 위해서 기도하고, 중요한 어떤 일들을 결정할 때 기도를 먼저 하고 결정하고, 정말 감당하기 힘든 일이 있을 때 낙심하지 말고 먼저 기도하고 그 일을 감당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감당할 능력을 주시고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삶을 살 수 있을 것입니다. 나의 평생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삶을 살게 해 주시옵소서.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기도를 먼저 해야 된다. 이것을 우리가 예수님에게서 배울 수 있습니다. 기도를 먼저 하자. 이 사실을 꼭 기억하시고 먼저 기도하고 성공적인 인생을 살아가는 능력 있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